경북교육청이 지난 19일 진로설계 교육과정 온 박람회를 온라인으로 개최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오는 2025년 고교학점제의 전면 시행을 앞두고 고등학생의 학생 생활 설계와 학부모의 대입 지도 능력 강화를 돕기 위해 마련했으며, 예비 고1을 위한 고등학교 과목 안내와 재학생을 위한 교육과정 설계 컨설팅을 진행했습니다. 과목 안내는 오전 10시부터 3시간 동안 유튜브의 생방송으로 송출됐으며, 컨설팅은 10시에서 오후 4시까지 온라인 1:1 실시간으로 진행했습니다. 고등학교의 과목 안내는 중학교 자유학기제와 고등학교의 고교학점제를 이어주는 징검다리 프로그램으로서 올해 고등학교 신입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고등학교에서 배우게 될 과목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한편 박람회 동영상은 다음 달부터 도내 일반고 1학년 학생 2만여 명을 대상으로 과목 선택과 학교생활의 설계 지도를 위한 교육자료로 활용될 예정이며, 학생과 학부모 누구나 다시 보기가 가능하도록 유튜브 채널 맛쿨 머쿨TV에 탑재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